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저 집 보러 와가지고.
집?
네, 그 아저씨가 여기 사람 항상 있다고 그냥.
아, 부동산에서 전화 받고.
네, 아무 때나 오라 그래서.
아, 일단 못 들어보세요.
예, 예.
어디 부동산에서 온 거예요, 그럼? 미래?
아니요, 네, 그 주인 아저씨랑 바로 연락돼가지고.
연희? 연희? 아, 다이렉트로, 아, 그 다이렉트로 통하면 안 되는데.
네, 약간 답답하시더라고요.
아, 미리 전화를 줬으면 좋겠어요. 제가 작업하는 게 있어가지고. 아니, 좀 후딱 보고 나가세요.
아, 네네.
그럼 이게 여기가, 아니, 뭐 소개해드릴 건 없고, 여기 원룸이니까 집 보러 오시는 거.
예, 네네네. 네네.
그럼 네, 집 보세요.
아, 그냥 보면 되나요? 그냥,
그 집을 뭐 듣나?
아니요, 뭐, 그냥 되게, 예.
아니, 뭐, 아무튼 뭐, 저 지금 할 게 있어가지고, 뭐 편하게 지금 집 둘러보시고, 뭐, 예, 보시고, 네, 뭐 가져가지만 마시고 그냥 둘러보세요.
네네. 예. 그냥 둘러, 예. 예. 네, 뭐, 별건 없어 보여서 그냥. 아, 어,
연희 부동산 사장님 그 까칠하죠?
네. 네, 좀 그러시더라고요, 아저씨가. 그냥, 네, 여기 이 방을 좀 빨리 내놓고 싶으시다고 제가 들어가지고.
어, 아닌데? 빨리는 아닌데 전 아직, 아니, 언젠가,
아, 그래요? 저 막 다음 주, 뭐, 다다음 주 얘기하고 있어요.
진짜로?
네네.
어, 난 아직 그, 원래 그 2개월 전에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건데.
아, 네.
다음 주에 나가나요, 그러면은?
그렇게 디테일한 건 제가 잘.
아니, 전화만 받고 보러 오셨구나.
네네. 그래서 좀 그랬는데, 네, 네.
아, 아니, 제가 그럼 얘기를 하면 되긴 하는데 우선 보러 왔으니까 뭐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 그럼 뭐 제가 빨리.
아, 아니요, 뭐, 물 잘 나오는지 뭐 이런 거만 좀 보면 되지 않을까요? 옥탑 잘 나와요?
물은 잘 나오죠. 요즘 무슨 뭐 70년대도 아니고 어디 가나 잘 나오죠.
아, 그래.
콜콜콜 나와요.
옥탑이라 그래가지고.
옥탑.
네.
4층보단 살짝 안 나오긴 하는데 그래도 뭐 그냥 뭐 씻고 뭐 밥 해 먹고 뭐 이 정도는 뭐 적당히 뭐.
아, 아, 그래도 뭐, 전망은 좋네요.
아, 전망 죽이죠. 여기가 그 뒤에 옥상 있거든요.
네네.
옥상 가면은 여기 뭐 경치가 죽여요.
아,
경치가 죽이고 여기 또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젊은이의 거리여가지고 바글바글 하더라고요.
네네.
그거는 나중에 한번 오면은 옥상 가서 친구들하고 막 고기 구워 먹는 게 이게 이제 좀 특별한 게 있어요.
아, 아, 네.
그거 좋고 또 제가 여기 들어올 때부터 있었던 것들이 좀 많긴 하거든요.
네네.
뭐 저희 침대라든가 이 소파라든가
아, 네.
저쪽 창문은 원래 없던 건데 제가 뚫은 거예요. 원래는 없었던 건데 제가 이게 뚫어가지고 저쪽 view가 좀 괜찮은 게 있어.
아, 네네. 네. 네.
한강 보이는 데가 있거든요.
아, 네네.
이렇게 뚫은 거여가지고 저거는 그대로 두신 거예요.
춥진 않을까요? 괜찮아요?
저거요?
네.
아, 추위를 사람도 얼마나 타는지 모르겠는데.
약간
아니, 노스페이스 입고 살면 괜찮아요.
옥탑이라 그래가지고. 아, 그래요? 아, 참.
네.
제가 중학교 때 좀 그래봐가지고 좀 춥더라고요.
여기 층간소음이 좀 있어요. 이거 신경 쓰지 마시고 이런 소리 있으면 신경 쓰지 마시고.
네. 아, 아, 그 막 고양이 소리 같은 거 막 들리는 게 약간 그런 건가요?
고양이 소리 나고 막 층간소음 나고 막 가끔 사람 막 하하하 이러는 게 있는데 절대 신경 쓰지 마시고 집을 뭐 둘러보시면은 좋을 것 같은데 좀 지저분해서 제가 이게 제 음악 아티스트 그래가지고 음악 작곡 그리고 뭐 시도 쓰고 이런 거.
네. 아, 네. 네. 아, 네. 아니, 악기가 되게 많네요, 근데. 네. 아, 아, 네. 아, 시도 쓰세요?
<laughs> 그러니까 음악 싱어송라이터가 뭔지 알아요?
아, 아, 예, 뭐 들어는 봤어요. 예.
싱어송라이터 노래 쓰고 이제 시도 쓰고 문학 쪽 그런 일도 하는.
네. 아, 시 쓴다는데 되게 어색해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네.
아니, 그러니까 쓰는 건 맞는데 나도 어색했어.
네.
나도 말하는 게. 그런 거 하니까 이 악기들은 좀 건들지 마시고 한번 쭉 둘러봐도 저쪽 view 좋다니까 한번.
아, 네. 네네. 아, 네. 이쪽 view요? 이쪽 view요?
저쪽 view가 저 창이 괜찮아요. 창문 쪽으로 가서 봐야지 보인다니까 말을 안 들어.
아,
제가 보이니까.
아, 약간 미세먼지가 껴가지고 안 보여가지고. 아, 여기
그쪽 view 괜찮죠. 그쪽 가면은 끝에 여기 먹자골목 끝까지 다 보인다.
view가 여기까지, 예, 그러네요.
그리고 오른쪽 여기 카페 골목 끝까지 다 보여요.
하다 하다 여기. 네? 어디 이쪽에?
저 창문을 열어봐요.
이쪽에? 이쪽에 창문.
이 집의 진가는 view야, view.
아, 이씨, 언제 바뀌었냐. 이렇게. <laughs> 아, 아, 좋네요, view가.
이것 때문에 저도 들어온 거예요. 솔직히 여기 뭐 공간이나 뭐 크기나 뭐 약간 좀 높아서 올라올 때 힘들긴 하는데 이거는 이거 들어올 때 있던 거예요.
아, 네. 네네. 아니, 높아, 조명도 다셨어요. 높아가지고. 네.
만약에 오실 거면 제가 스포트라이트 하나 빼고는 다 두고 가야 될 것 같긴 하고 무거워서 못 들고. 아무래도 이제 음악을 하시, 아, 그럼요.
아, 아, 이것도 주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악을 하다 보니까 혼자 이제 연습을 하더라도 조명을 딱 바꾸면 느낌이 되게 좋거든요.
아, 네. 네.
작곡이 나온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싶고.
아, 네.
근데 뭐 음악 하시는 분이 아니면은 뭐 그냥 상관없죠.
아, 네.
근데 무슨 일을 하시는데요?
저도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해가지고,
아, 좋아하는 취미 노래방에서 아, 부르고 이런 거?
이제 좀 해보려고. 아, 이 정도는 아니고, 아, 이 정도만 하는데, 예, 예.
아, 뭐 어떤 거 좋아하는데요?
아니, 뭐, 시 좋아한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시에 이렇게 멜로디 노래 붙인 게 하나 있기는 해요.
아, 시 좋아해?
그래가지고,
노래방 가수가 아니구나. 아, 실제로 그럼 막 이렇게 막 곡을 막 이렇게 쓰기도 하고 이런 걸 한다고?
아니, 저 근데, 아니, 해보는 거죠. 아직. 저는 약간 아직 부족하니까.
맞아요. 이렇게 용기를 갖고 해야 돼. 이게 해봐야지 돼요.
네. 그쵸. 네.
취미가 곧 이렇게 막 직업이 되고 그게 또 슈퍼스타가 되고 이런 과정들이 있더라고요.
네. 그 과정을 좀 밟고 계시는 약간.
나도 이게 오래전부터 노력을 하고 있는 거예요. 계속 한 준비를 20년을 하고 있는데 이게 쉽지가 않아요.
아, 네. 20년? 와.
그러니까 겁도 없이 덤벼들면 안 되고.
네. 자신감이 상당하시네요. 네. 네. 아, 네.
앉아봐, 앉아봐.
아, 예.
또 어떤 음악을 좋아하는데?
그냥, 아, 네.
앉아봐요, 앉아봐요.
아, 저요. 아, 저는, 아니요.
시간이 없으시면 빨리 가야 되는 것 같아요.
저 되게 음악 좋아해가지고, 저는, 와, 이 되게, 아, 저는 기타 하나 있거든요, 집에. 그래가지고, 네, 하나 가지고.
아, 기타 하나? 아이고, 하나 가지고 음악을 뭘 해.
네, 그러니까요.
이게 저 뒤에 있는 거, 악기 쌓여 있는 거 있죠? 다 내 거예요, 저거.
네네네.
다 합하면 악기 값이 한 1,000만 원이 넘거든요. 다 내가 어디 팔기도 뭐하고 어디 주기도 뭐하고 그냥 비싼 거고 막 좀 name 있는 거야.
아, 네.
갖다가 풀어박아놨잖아요.
와,
이건 이제 싼 건데 집에 그냥 연습용, 이게 연습용이 570만 원짜리. 이거예요.
그렇구나.
싱어송라이터 하는 게 되게 쉽지가 않아요.
그게 쉽지 않네요. 싱어송라이터 하려면 일단 570만 원짜리 기타를
아, 그럼요. 얼마짜리 쓰는데?
저 지금 50만 원짜리 중고로 사가지고.
어디 가서 음악 한다고 하면 안 되겠다. 기타 칠 줄 알아요?
예, 조금 그냥 혼자서 취미로 이렇게 하긴 하는데.
아, 근데 인상이 좋아가지고 이렇게. 원래 모르는 사람한테 이렇게
아, 근데 너무 이렇게 비싼 기타 제가 잘 안 만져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나도 이렇게 모르는 사람한테 기타 안 맡기는데.
아, 와, 집에 볼륨을 키울 수 있어요, 이렇게.
볼륨. 아, 그럼요. 조명도 다 있는데.
그러니까요. 와, 스피커.
가끔 막 필 받아가지고 노래 딱 하면은 막 사람들이 박수 치는 것 같은 느낌도 막 들고.
아, 그래가지고 저기 골목 자국까지 쭉 이렇게.
아, 그러니까. 보니까 딱 손 잡는 모양이 되게 좀 많이 쳐본 사람 솜씨인데.
아, 저기 그냥 교회 찬양팀에서 이렇게.
근데 요거 잠깐 뭐 하나 궁금해서 요거 접은 거, 접은 거예요?
네네.
접힌 거예요?
아, 기타 치려고 <laughs> 하다 보니까 접었네. 아니요, 이게 요즘 접더라고요. 제가 접은 건 아니고.
간지난다.
이게 좀.
아, 멋있어서 그래, 멋있어서.
아, 감사합니다. 아, 어떻게 좀 이렇게 하나 들어보시겠어요? 제가 만든 게 하나 있기는 한데,
아까 그 시하고 또 붙인 거.
제가 윤동주님 시 중에 소년이라는 시가 있는데,
알아요, 나도.
아, 진짜요? 아, 있더라고요. 제가 무시, 아니, 제가,
아니, 윤동주 모르는 사람이 어딨어, 이 세상에.
아, 그쵸. 윤동주님 모르시는 분은 없죠.
봉준호보다 유명한데, 윤동주가.
그렇죠.
아무튼 그거 아는데.
네, 그 소년이라는 시에다가 제가 멜로디만 살짝 하나 붙여본 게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멋있다. 한번 예, 잠깐 들어볼게요.
들어보시고 한번 얘기해 주시면 제가.
예. 소리 잘 들려요?
네네, 잘 들리는 것 같아요. 여기저기서 단풍잎 같은 슬픈 가을이 뚝뚝 떨어진다. 단풍잎 떨어져 나온 자리마다 봄을 마련해놓고 나뭇가지 위에 하늘이 펼쳐있다. 가만히 하늘을 들여다보려면 눈썹에 파란 물감이 든다. 두 손을
따뜻한 볼을 쓸어보면 손바닥에도 파란 물감이 묻어난다. 다시 손바닥을 들여다본다. 손금에는 맑은 강물이 흐르고 맑은 강물이 흐르고 강물 속에는 사랑처럼 슬픈 얼굴 아름다운 순이의 얼굴 어린다. 소녀는 아무리 눈을 감아본다. 그래도 맑은 강물은 흘러 사랑처럼 슬픈 얼굴 아름다운 순이의 얼굴은 어린다.
예, 이런 노래예요. 네. 네. 근데 여기 되게 노래가 좀 잘 되네요. 분위기가 되게 좋아가지고.
여기가 그러니까 내가 이 집에 온 이유가 그 대충 해도 너무 내가 멋있어지는 그 기분이 막
네. 약간 살짝 있어요. 예, 아무것도 안 한 것 같은데, 네.
감동받았어요.
그 약간, 아, 저, 그 홍이삭이라고 합니다.
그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홍이삭. 아, 이름 너무 예쁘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나는 솔직히 고백을 하자면 예전에 나는 그 별헤는 밤을 레게로 만든 적이 있었는데 이건 좀 다르네.
아,
아, 나도 그때 전에도 펑크를 이렇게 만들었었어요.
별에는 밤 레게로.
짝, 짝 이러면서 했었거든.
네, 네.
아, 뭔가 느낌이 너무 좋다. 그 제안을 제가 하나 할게요. 그러면은 혹시 뭐 딱 보면은 이렇게 쉐어해서 쓰는 사람도 많아요.
예, 예.
작업실을 반반 쉐어해가지고 쓰는 사람들이 있는데 나랑 같이 사는 건 어떤지.
아, 네, 그쵸. 네네.
지금 노래를 들으면서 나 그 이삭 씨가 아니라 솔직히 말해 이삭 씨의 음악이 원래 확 들어온 것 같은 거야, 기분이 막.
아, 네네네. 아,
같이 살면 우리 둘의 그 시너지를 발휘해가지고 뭔가 이 동네를 부셔버릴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막 들면서 너무 좋았어요 지금.
네네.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이 친구 깊네, 너무 깊네.
아, 그래요?
네, 깊고 되게 깊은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저 올라오려고, 예, 옥탑방으로. <laughs>
아, 깊으니까 올라올라고?
네네네.
야, 이거 되게 신기하다 또.
네.
야, 아, 어이없다 진짜. 깊으니까 올라온대.
네.
와. 웃고 있어 또 나는.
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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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고.
<laughs> 네, 네네네.
그러면은요, 그 부동산 아저씨한테 얘기를 하시고 다시 한 번 더 시간이 되시면 좀 들러주세요.
네. 네. 아, 그럼, 그럼 딱히 뭐 파실 생각이 없으세요?
예, 편하게 또 집 볼 수 있으니까. 아, 팔 생각 없냐고요?
네네. 저희 못 들어오는 그런, 저희 되게 마음에 들어가지고 실은.
아니, 들어오면 되죠. 들어오면 되는데 문제가 딱 하나가 있어요.
네네네. 네.
여기가 내가 잘 되는 이유가 있거든. 음악이 잘 되는 이유가 나도 아직 지금 잘 못 느끼겠는데
아, 예. 네.
귀신이 있는 것 같긴 해요.
귀신이요?
내가 뭐 가끔 자다가 이렇게 누워있으면은 피아노 소리가 따다다다다 이런 거 막 들리기도 하고, 피아노 소리 좀 많이 들려요.
네. 피아노 소리요?
그러니까 우리 음악하는 사람들 스튜디오 녹음해서 난 피아노 녹음한 적 없는데 막 소리가 딸려 나올 때 있잖아요.
아, 네, 그렇죠.
보이스 레코더 속에 피아노가 막 딸려올 때가 있더래요.
아, 막 사람 우는 소리도 살짝 들리는 것 같아요. 그런 느낌.
사람들 웃고 울고 뭐 바글바글하고 막 그게 좀 흠이라면 흠일까?
네. 아,
음악은 너무 잘 돼요.
야, 그렇구나.
그러니까 음악으로 성공하고 싶으면 이 집 들어오고, 아, 나 그거 도저히 좀 자신이 없다.
네, 네. 아,
그러면 나랑 같이 살면 돼 그냥. 선택을 해봐요.
아. 그럼 저희 같이 사냐, 아니면은 귀신이랑 사냐, 약간 이런.
그래서 어쨌건 저쨌건 나는 여기 있을 거고 나는 홍이삭과 함께 할 거니까.
아, <laughs> 아. 그럼 제가 노래방에서 연습을 조금 더 해보고, <laughs> 네, 예, 제가 또 한번 좀 더 둘러보고, 네, 좀 예, 좀 더 안전한 곳을 제가 좀, 네, 네.
네. 그 뭐 본인의 자유긴 하니까. 근데 아마 이 동네 둘러봐야 요만한 데가 없다라는 거는 아마 좀 알아두시고.
아, 알겠습니다. 아, 좀 좋긴 하네요. 조명도 좋아요. 네.
좀 다 줄 거니까요. 창가비 어때요?
그니까요.
좀 너무 좋죠.
그러니까요.
아름답죠.
창가부가 장난 아니네요, 지금.
나 맨날 밤 11시 되면 창문 딱 쳐다보면서 눈물 흘린다니까.
네. 너무 좋다. 네.
나 진짜 윤동주 펴놓고 울어 나는.
아, 그 창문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울으시는 거예요?
아, 그 정도 느낌이 나오는 view라고.
아, 네, 네.
그러니까 한번 돌아보시고 마음이 있으시면 다음 주에라도 아무 때나 난 항상 여기 있으니까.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막 뭐가 막 잡는 것 같지?
네, 지금 약간 무서워요.
지금 이런 기분이지.
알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에 또 한번 제가 네, 보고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랑 같이 살고 싶으면 와라 이거지.
같이 살 거면 아, 네.
정말. 네.
그러면 일단 가보도록 할게요.
네.
예, 감사합니다. 네.
음악 잘 들었어요.